빔 폼 팜 폼.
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고양이 산책시키고 점심을 먹으러 나가려고 하는데요.
너는 누구니?
처음 본 고양이가 뒤따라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 집은 고양이를 세 마리 키우는데 방금 보신 까만 고양이는 집에서 탈주한 고양이에요. 집에서 나가서 마당에서 살고 있는데 집 안으로는 절대 안 들어옵니다. 아무튼 저는 지금 우명형이랑 짜장면 먹으러 갑니다. 도착한 곳은 도쿄 닛포리역인데요. 짜장면 하나 먹으려면 도쿄까지 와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오면 항상 들리는 곳이 있어요. 저기 푸드코트에서 김밥을 파는데요. 이것도 쉽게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 김밥이 한국에서 먹는 맛이랑 똑같거든요. 짜장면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김밥을 조지기로 했습니다. 와, 여기 풍경 오랜만이네요. 예전에 에어컨 회사 다닐 때는 항상 여기서 이 풍경을 십 분 정도 멍 때리면서 보곤 했습니다. 물론 보고 싶어서 본 건 아니고 첫차 시간 기다리면서 보곤 했었죠. 그런데 낮에 보는 풍경은 뭔가 느낌이 다르네요. 저기 보이는 곳은 시장인데요. 저도 오랜만에 봅니다. 여러 가지 가게가 있습니다만 시장이 길지는 않아요. 그런데 오늘은 저기까지 갈 여유가 없습니다. 일단 김밥이 먹고 싶기 때문에 공원을 좀 찾아 헤맵니다. 십 분 정도 걷다가 그럴듯한 공원을 발견했습니다. 공원이 굉장히 작은데요. 너무 이쁘네요. 애니메이션에 나올 것 같은 느낌의 공원이에요.
근데 저 치즈가 좀 그렇다. 김밥에 치즈란 이런 불경한 일 있나.
김밥은 너무 맛있었습니다.
여기는 진짜 김밥이 너무 신기하지.
짜장면만 아니었으면 둘이서 다섯 줄씩 먹었을 텐데 굉장히 아쉬웠어요.
그래서 맨날 여기 들릴 때마다 사와.
다시 역 쪽으로 걸어가는데요. 여기까지 온 김에 야나카레이엔을 들렸다가 가려고 합니다. 이 동네는요, 다른 동네와는 좀 다릅니다. 일단 편의점에서 꽃을 팔아요. 꽃을 왜 파냐면 도쿄에서 절이 가장 많은 동네이기 때문입니다. 절이 많다는 이야기는 오하카가 많다는 뜻이거든요. 오하카가 뭐냐면 묘지예요. 그리고 그 묘지를 모아놓은 곳을 레이엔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도쿄에서 가장 큰 레이엔 중 하나입니다. 공동묘지를 공원처럼 조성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약간 무서운 느낌이잖아요. 그런데 사실 일본은 구십구 퍼센트가 화장입니다. 그리고 저 비석 밑에 있는 것은 시신이 아니고 뼈가루예요. 그래서 야외 납골당 뭐 이렇게 생각하면 또 그 느낌이 달라진다는 거. 아무튼 지방 도시에는 레이엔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규모가 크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약간 특수한 느낌이에요. 같은 도쿄인데 두 정거장 차이로 이렇게 풍경이 달라지네요. 우에노로 왔습니다. 우에노에도 홍콩 반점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이러다가 우리 집 앞에도 생길 것 같은 느낌인데 이 층은 새마을 식당, 일 층은 홍콩 반점입니다. 위치가 좀 별로여서 찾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점심시간은 아니라서 그런지 손님은 우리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짜장, 형은 볶음밥, 그리고 탕수육 하나 시켰는데 사실 배가 너무 부릅니다. 아까 김밥 먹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laughs> 김밥 먹은 다음에 피자 호빵 하나씩 먹고 옥수수 팔길래 옥수수까지 먹었거든요. 막상 짜장면 보니까 짜장면은 좀 참는 게 좋지 않았을까? 이런 후회가 들더라고요. 물론 정신 차리니까 숟가락으로 싹싹 긁어먹은 내 자신을 발견할 수 있었고 남은 거라곤 콜라와 얼음컵뿐이었습니다. 그마저도 콜라 한입 하니까 남은 건 얼음뿐이더라고요. 이 얼음을 보고 있자니 해야 할 게 또 생각이 나는데요. 얼음여왕 지팡이로 연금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연금을 한번 가려고 하는데 가려고 하는 템이 무려 영웅템입니다. 이 얼음여왕 지팡이. 이 얼려 지팡이는 어디서 났냐면 저번 주 혈레에서 안타를 잡고 득템한 템입니다. 원래는 이거 삼천 얼마에 팔아서 그대로 분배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신료방을 먹지 않았습니까? 정말 커다란 득템이었기 때문에 그만큼 한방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혈원분들 분배도 빨리 해드릴 겸 이거를 제가 삼천 다이아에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연금을 하려고요. 아무튼 제가 갖고 있던 다이아로 분배를 해드린 분들이 있고 분배를 안 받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분배 안 받고 지금 내가 하는 이 연금에 지분을 같이 담그신 분들이 있어요. 한마디로 이 연금은 지금 혼자만의 연금은 아닙니다. 굳이 지분을 나눠보자면 제가 절반은 갖고 있습니다. 일단 분배를 해드린 게 있기 때문에 그거 플러스 네목 해가지고 절반은 내 지분이고 나머지 절반은 분배를 안 받으신 네 명의 지분이 담겨져 있습니다. 혼자만의 연금이 아닌데요. 이걸로 대박나서 저를 믿고 지분을 묻으신 분들께 한탕 크게 띄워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심장이 뛰네요. 참고로 지금까지 영웅템으로 연금을 네 번 정도 해봤거든요. 그런데 그 네 번 다 첫 바다에 파템 나왔었습니다. 설마 오늘도 그러겠냐라는 마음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불안한 느낌은 없지 않아 있어요. 성공 확률 한번 볼까요? 전설템 바라는 건 조금 오바겠죠? 전설템 말고 얼려지팡이보다 좀 비싼 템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니야, 꿈을 크게 가질까요? 전설템으로. 아, 근데 이거 은근히 파랑색이 잘 나온단 말이지 진짜로. 희귀연금석 확률 보수 이십 퍼센트 이런 사기꾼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이시여 부탁합니다. 오늘따라 이 누나는 더 이뻐 보이네요. 제발. 일단 구슬이 보라색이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퍼플! 아, 일단 레드고.
아, 이거 최악의 상황이에요. 솔직히 최악의 상황이야. 이거는 한 번 더 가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파템도 사야 되고 다이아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정산해서. 아, 이런 제기랄 진짜. 아, 다행이다. 망해도 좋으니까 여기서 승부가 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아니, 파랑색은 좀. 아, 아. 승부가 났으면 좋겠다는 둥 개소리해서 죄송합니다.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줬으면 좋겠네요. 축제값, 파텐값 더 사용할 테니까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줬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는 그런 불경한 말 절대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다이아를 너무 막 썼어요. 뭐만 하면 신유방 먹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지금 정산하고 보니까 꽤 까먹었습니다. 제가 원래 해적의 모자 이것도 팔았었잖아요. 그래서 두 개 합쳐서 만 사천 얼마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분배해드린 것도 있고 성지의 반지 구입한 것도 있고 그거 빼면은 삼천 정도 이제 템컬렉 하면서 막 쓴 거 같거든요. 저는 이래서 다이아가 있으면 안 됩니다. 남은 이 팔천백 다이아는 잘 갖고 있다가 이번 업데이트 때 컨텐츠 비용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안타레이드에서 영웅템 나오면 칼 분배 갑니다. 군주로서 연금 금지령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영웅템 이렇게 했는데 심장 뛰고 재미는 있었습니다. 지분을 넣으신 우리 혈원분들께는 정말 죄송하지만 연금석 컬렉 넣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